<laughs> Hi guys, 고나고입니다. 오늘 오전에 손톱 관리를 해서 괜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. 아, 너무 부러워. 좋겠다. 이런 적이 크게 없었어요. 뭐 지금도 그렇고 부러워하고 그런 건 없는데 유일하게 온 영혼을 다해 부러워했던 것, 부러워했던 사람은 손톱 관리를 하는 사람. <laughs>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되게 어렸을 때부터 손톱 예쁜 사람이랑 손톱에 뭐 막 뭘 붙이고 꾸미고 할 수 있는 그런 손톱을 가진 여자들을 되게 온 마음을 다해 부러워했었어요. 왜냐면은 제가 굉장히 아기 때부터 피아노 연습을 했는데 피아노를 쳐서 손톱이 못생겨진 건 아닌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. 피아노를 쳐서 손톱이 못생겼어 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요. 왜냐면 옛날부터 못생겼거든요. 근데 되게 어렸을 때부터 손톱이 짧기도 했고 점점 이렇게 조개 껍질, 조개 모양 있죠? 그렇게 되는 거예요, 손톱이. 여기서도 표시가 나죠? 그리고 제 키, 제 발 사이즈에 비해서 손이 좀 작아요. 짧고 통통하고. 심지어 저희 피아노 선생님도, 아기 때 피아노 선생님도 저보고 어, 어머, 오뎅 뿌른 손 같아. 적어도 피아노 연습을 매일 네 다섯 시간씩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은 뭐 신경도 안 써요. 피아노 손톱 길었으면 좋겠다, 손톱 뭐 어떻게 하면 이런 생각도 아예 안 들지만 이렇게 간혹 가다가 이제 피아노 음과가 아닌 그냥 일반 보통 다른 여자 제 또래들 보면은 손톱이 다 예쁘고 아니면은 손톱 막 이렇게 매니큐어 칠하고 뭐 이렇게 별거 아닌데도 손톱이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것 같이 보이는 그런 손을 보면은 뭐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다 끌어모아서 좋겠다 그랬었어요. 가장 기분 좋았던 건 뭐냐면은 처음으로 뉴욕에서 일자리를 잡고 이제 딱 그 다음날 이제 일 가기 전에 눈을 딱 떴어요. 그날 아침에. 근데 딱 먼저 드는 생각이 아, 이제 더 이상 피아노 안 치는구나, 난 학생이 아니구나 라는 그런 어떤 아쉬움이 아니고 눈을 딱 뜨자마자 헉, 오늘 연습을 안 가도 되는구나, 더 이상 연습을 하러 안 가도 되는구나 새벽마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기분이 좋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분이 좋더라고요. 아, 더 이상 새벽에 눈 뜨자마자 연습을 하러 가야 된다는 압박이 없구나, 연습을 안 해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굉장히 기분이 좀 좋았어요. 그러면 안 되는데 타고난 예술가는 아닌가 봐요. 뉴욕 가자마자 일 사회인이 되고 가장 먼저 시작한 게 주변에 네일샵 찾기, 옐프 있죠? 옐프에 들어가서 네일샵 주변, 집 주변 네일샵을 찾아서 끊어놓고 관리를 일주일에 한 번씩, 두 번씩 계속 받으러 갔었어요. <laughs> 짧죠? 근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꾸준히 관리를 해서 이렇게 길게 된 거예요. 이게 손톱이 좀 예쁜 모양으로, 모양으로 자리 잡게 된 건데, 그래서 많은 발전을 이룬 손톱인데 네일 관리가 주는 기쁨은 보통 한 여섯 시간 가더라고요. 하루는 안 가고 여섯 시간. 아! 이 주 뒤에, 이 주 맞나? 아, 십사, 이십육. 어, 딱 이 주다. 딱 이 주 뒤에 제 친구가 놀러와요. 제 친구, 제가 사실 친구가 없어요. 너무, 너무 우울, 너무 우울했나요? <laughs> 친구가 없어요. 저는 계속 외국에서 살아서 제가 정말 아끼는 사람 친구가 세, 딱 세 명이 있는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세 명. 그 중에 한 명이 한국에 놀러와요. 제 친구는요, 한국 사람 아니고 태국 사람. 도시 여자예요. 방콕. 방콕에서 태어나고 방콕에서 자라고 방콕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제 친구인데 제 친구가 놀러와요. 이 주 뒤에. 제 친구 오면은 내 친소 할게요. 내 친구를 소개합니다. <laughs> 기대해주세요. Bye guys!